아우, 네. 아우, 날씨가 되게 덥네요. 오늘 드디어 부산 가는 날입니다. 엄청난 모험을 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타이어를 다른 데서 하려고 했는데, 사이드를 내가 내리고 차를 세웠구나. 그러려고 했는데, 아씨, 올라가는 거다 이게. 맨날 지하에만 주차하다 보니까 헷갈렸네요. 오케이. 아, 덥다. 진짜 덥다. 와, 짐 가지고 내려온데도 야, 땀이 지금 분수예요, 분수. 와. 네, 타이어 교체하고 오겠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아, 예, 드디어 고속도로를 탑니다. 야, 2차로. 기름도 만땅으로 채웠고, 마침 저렴한 주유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름도 가득 채우고 이제 마음 편하게 가는 거죠. 네.
영수증을 받아가십시오.
네.
안전벨트는 실용품입니다.
구간 단속 100km네요. 근데 이 차는 100km 달리면은 RPM이 한 3000까지는 가기 때문에, 예, 이렇게 kickdown 상태가 돼버려가지고 천천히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6시 11분. 조금 늘어나긴 했는데 아마 더 늘어날 거예요. 편의점도, 휴게소도 들려야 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1시간은 여유를 두고 가야 됩니다.
아, 얼음물 챙겨온다는 걸 깜빡했어요. 아, 내가 그렇게 메모를 해놨는데 얼음물을 빼먹고 다니. 아, 참. 톨게이트마다 서야 되는 건 조금 비효율적이긴 하네, 확실히. 예, 하이패스가 잘 만든 거예요, 진짜. 아, 그래도 확실히 마음 편하네요. 이게 엔진을 싹 정비를 하고 타이어도 교체를 하니까 확실히 마음이 좀 편하네요, 진짜로. 아, 베이비. 이름이 사패산이에요. 사패산 터널이네. 세계 최장 광폭 4차로 터널. 세계 최장이라고요? 그럼 안경을 껴야겠네. 몇 킬로일까요? 사패산 터널. 근데 어떻게 이름이 사패냐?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차들이 알아서 피해주네요. 제 차를 보고. 아, 이 차는 박았다가는 무슨 꼴을 볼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겠죠, 분명. 부산에 가면은 <clears throat> 블랙박스라도 설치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하이패스 단말기라도 좋으니까 뭐 둘 중에 하나라도 해야 돼요. 전자장비라고는 요 오토매틱 변속기밖에 없거든요. 불암산 터널. 최불암 선생님이 홍보대사라고 하시죠. <laughs> 이렇게 웃으시는 게 트레이드 마크이신. 아, 그러고 보니까 한국인의 밥상을 못 본 지도 참 오래됐네. 집에 가면은 또 몰아보게 해야죠. 제가 한국인의 밥상이랑 그리고 옛날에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 그런 프로그램을 참 좋아하거든요. 교양 프로그램. 아니면 뭐 동물의 세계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프로그램을 참 좋아하는데 동물의 세계는 없어졌고 동물의 왕국으로 바뀌었고, 원래 동물의 왕국이랑 동물의 세계랑 두 개였어요, 프로그램이. 동물의 왕국은 주말에 하고 동물의 세계는 주중에 하고 그런 거였는데, 굳이 두 개를 따로 나눠야 될 필요성을 못 느꼈는지 하나로 합쳐버렸다고요. 근데 동물의 세계 그 오프닝 시그널이 참 뭐랄까 어디 탐사 나간다는 느낌이 확 받는 그런 시그널이었는데, 그거가 사라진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안전벨트는 생명수입니다. 처리되었습니다.
네. 지나쳐버렸어요. 와, 더럽게 안 나간다. 예, 와. 휴게소 잠깐 들렀다고 차가 이렇게 뜨거워질 줄이야. 뜨거워질 줄이야. 와. 안 들어간다. 아, 큰일 났다. 안 들어간다. 출발해볼까요? 아이고, 배고프다. 어제는 짜장면 하나로 끝냈기 때문에 좀 배고프네요. 아, 차가 잘 달린다, 생각보다. <laughs> 잘 달려요, 생각보다. 지금 딱 규정 속도에 맞게 110km 정도로 달리고 있거든요. 네, 여기는 어디냐면은 괴산 휴게소입니다. 괴산. 오, 시동 잘 걸려. 자, 다음 휴게소는 아마 의성 휴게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좀 번거롭긴 하네요. 에어컨, 내기 외기. 에어컨 필터가 있으면은 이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이 차는 뭐 에어컨 필터 같은 거 사치라서, <laughs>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다 만져주는 수밖에 없어요. 야, 우리나라 참 터널 많죠. 야, 매번 터널이에요, 터널. 산이 많아가지고. 시속 110km로 달린다고 하면은 1시간 뒤에 남은 거리는 161km 정도 되겠네요. 160km.
아, 또 터널이야. 또 내기 모드로 하고 라이트 켜고, 이걸 몇 번을 반복을 해야 될까요? 배가 고프긴 한데 밥은 집에서. 더 이상 돈 쓰기 싫어요. 차에 한 40만 원 돈 썼으면 됐지 뭐. 더 이상 돈 쓰고 싶지 않아요. 집밥 먹을래요, 집밥. 아반떼 타고 수도권에서 부산까지 간 거는 2019년인가? 그때는 지금 이 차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았거든요. 어떻게 하는가 몰라. 그때는 막 그 냉각수에 막 녹물 껴있고 타이어도 언제 끼는 건지도 모르겠고 하여튼 그랬었는데 지금 차 상태가 훨씬 낫죠, 컨디션이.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의성 휴게소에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달리는데요, 차가. 한 140 정도 나오나? 이곳이 많이 들어본 말인데. 아, 감스트. 어저께 피가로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정상 컨디션으로 던졌으면은 바로 갔지. 한 140, 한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다 왔습니다. 의성 휴게소. 벌써 낙동강이에요. 와, 이제 2시간 반만 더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날이 슬슬 저물기 때문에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의성휴게소에서 출발하자마자 바로 <clears throat> 테이프가, 아니 테이프란다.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예, 굳이 안 들러도 됐을 영천 휴게소에 왔습니다. 자, 남은 거리는 154km, 286km 달렸고요. 차는 아직 멀쩡합니다. 자, 울산 트럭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울산 번호판. 거의 다 왔다는 소리죠. 부산 번호판도 보이네요. 이제 2시간만 더 달리면은 도착합니다. 아유, 모자 떨어졌다. 지금 주우면은 바로 이제 죽을 수 있습니다. 지금 죽으면 큰일 나요. 야, 이 차 기름 생각보다 많이 먹네요. 거의 풀로 채웠는데 지금 한 절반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갔어요. 생각보다 기름 많이 먹네. 진짜 딱 1단만 더 있었어도 좋았을 건데 자동 4단이라서 기름을 많이 먹어요. 엔진 회전수도 지금 거의 3000rpm에 가깝고, 딱 1단만 더 있었어도 자동 6단이면은 더 좋고. 이번 주, 아니 다음 주, 이번 주가 아니구나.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동생이 옵니다.
아, 동생 오면 이 차로 마중 나갈까? 네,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차 저 BMW GT로 갈지 5 시리즈인데 5 시리즈 GT로 갈지 아반떼로 갈지, 네, 고민하고 있어요. 뭐 엔진 경고등 뜰 줄 알았는데 뭐 전혀 뭐 그런 게 없네요. 이게 다 제가 관리한 덕이죠. 야, 매미가 얼마나 시끄러우면은 매미 소리가 차 안에까지 다 들려요. 지금 엔진 소리로 좀 시끄러운데 그걸 뚫고 매미 소리가 들어오고 있네요. 와. 제가 알기로는 저 엄청 시끄러운 매미가 외래종이라고 하던데, 아무튼 제가 어릴 때 들었던 매미 소리는 웽웽웽웽웽 이런 소리였는데 요즘 매미는 웽 이런 소리를 내니까 좀 많이 시끄럽네요. 여름의 정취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어? 아, 지금 앞에 차가 제 스파크랑 차 번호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런 번호는 내가 한 3번 본 것 같아요. 똑같은 번호. 근데 제 첫 번째 아반떼랑 두 번째 아반떼는 아직 한 번도 목격한 적이 없어요. 같은 번호에 번호판을 단 차를 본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 저 코일 트럭이 진짜 무서워요. 코일 실은 트럭이 제일 무서워요, 진짜. 왜 저 큰 트럭에 코일 한 대만 하나만 실었을까요? 그만큼 무겁기 때문이겠죠. 이제 120km만 더 달리면 됩니다. 경주입니다. 경주. 아, 경주 추억이 많은 곳이죠. 옛날에 보문단지 쪽에 보문 상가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폐허가 됐지만은 옛날에는 참 북적북적 했었는데 보문상가, 추억의 보문상가. 거기서 막 자전거 타고 MTB 타고 막 그랬었어요. 제가 MTB를 타진 않았고, MTB는 이제 그 엔진 달린 거 그런 MTB였고, 그거는 제가 어렸기 때문에 탈 수가 없었던 거고, 나중에 어른 돼서 면허 따면은 그거 한번 타봐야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전에 보문단지가, 아니 보문상가가 망할 줄이야. 거기서 이벤트도 하고 정말 별거 다 했었는데, 힐튼 호텔 앞에 거기 지금은 그 미술관 이름 바뀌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선재미술관이라고 이렇게 붙였었는데 이름을, 거기서 백남준 작품도 많이 보고 그랬었죠. 진짜 경주 하면은 지금 사라졌나 모르겠, 아마 사라졌을 거예요. 경주 현대호텔은 바뀐 걸로 알고 있고, 힐튼 호텔은 아직 있는데, 힐튼 호텔 참 그 아늑한 호텔 중에 하나예요. 비싸긴 하지만. 경주 가면 우리 가족들이 매번 갔던 곳이 경주 힐튼 호텔이었거든요. 거기서 기념품 같은 것도 사고, 옛날에는 경주 힐튼 호텔에 그 비디오 가게가 있었어요. 비디오 빌려서 볼 수 있는. 그래서 TV도 그 비디오 비전이 있었고, 그 TV 위에 그 비디오 그 데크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TV였는데, 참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리고 어떤 방 중에는 한옥방이 있어요. 한옥방. 한옥방이 더 비싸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아버지한테 물어보니까 한옥방이 더 비싸다고. 야, 지금은 한옥방 있나 모르겠다. 지금도. 경주 말고도 놀거리는 많았어요. 부곡 하와이라든지, 거기서 온천도 좀 즐기고, 부곡 온천. 제가 가본 유명한 온천은 부곡 온천이라 동래 온천밖에 없네요. 부곡에 있는 그 호텔 있었는데 그 호텔이 아직 있나 모르겠어요. 아마 리모델링 했거나 철거했거나 막 그랬을 건데, 호텔이라기보다는 콘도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경험도 있고. 와, 백로. 방금 백로 날아갔어요. 야, 멋지다. 건천 휴게소는 굉장히 아담한 휴게소거든요. 그래서 딱히 즐길 거리는 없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즐길 거리는 딱히 없어요. 장애인 칸 새로 칠하고 있구나. 예, 기름 넣고 오겠습니다. 기름은 3만원어치 넣었습니다. 지금까지 핸드폰 충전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10% 남았네요. 10%. 와, 도중에 꺼질 뻔했어. 네, 제가 예상한 대로 한 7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도착 예정 시간이 7시 10분인데, 1시간 반만 더 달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다 도착할 때쯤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톨게이트에 왔습니다. 힘들었다, 힘들었어. 근데 운전한다고 이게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집중을 했습니다. 시간 참 빠르다, 그죠? 브레이크 여기 페달에서 소리가 나요. 기름칠 좀 해야겠네.
네, 해운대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길은 벡스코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시간이 6시 46분. 예, 한 10분, 20분 뒤에 도착합니다. 힘들었어요. 역시 장거리 운전은 어떤 차가 되든 힘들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방아, 수고 많았다. 부산까지 온다고. 어? 425km 달렸어요.
제가 대통령님을 시해했습니다. 그날 대통령의 심장이 멈췄다.
네, 오늘 더 이상 지쳐가지고, 예, 코멘트가 안 나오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